안녕하세요. 마케팅부 스킨케어 총괄팀장 장재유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정말 광주에서 사장님들 또 오랜만에 뵙는 것 같아요. 제가 2012년도 2월에 입사를 했거든요. 2012년도 2월. 그러니까 저희 많은 직원분들이 저보고 화석이다 라는 얘기를 합니다. <laughs> 살아있는 화석입니다. <laughs> 저보다 혹시 더 오래되신 사장님? 신규 사장님? 아유, 절대 없다. 네. 혹시나 있으시면 저 정말로 이 큰 박스 하나 선물 드리려고 했거든요. 네. <laughs> 제가 2012년도 입사를 해서 전국 지역을 제가 다 다니면서 제품 교육을 했었습니다. 그때 이제 지역마다 다니다 보면은 각 지역마다 특색이 있잖아요. 그때 처음에 제가 광주에 교육을 왔을 때에 KTX 역사에서 했었거든요. 근데 전 그때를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냥 그때 생각을 하면은 혹시 그때 KTX에서 저와 함께 교육을 받으셨던 사장님 계세요? 아, 사장님? 헉? 2012년에서 16년 사이. 아, 순간 당황했습니다, 제가. <laughs> 네, 2014년. 네, 대전에서 우리 사장님 처음 뵙고 저 정말 크라운 로얄 되실 줄 알았습니다, 제가. <laughs> 네, 우리 여기 계신 리더 사장님들하고는 저는 진짜 오랫동안 보아왔잖아요. 그래서 정말 너무나 우리 사장님들 보면은요, 항상 저는 존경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광주 사장님들을 뵈면은 제가 무슨 기억이 있냐면, 처음에 제가 광주라는 곳에 왔을 때 좀 낯설었거든요. 제가 여행으로는 온 적이 없었고 출장으로만 오다 보니까 그냥 왔다 갔다만 했었거든요. 근데 처음에 이제 KTX 역사에서 교육을 하러 왔는데 아무래도 처음 시작을 하다 보니까 인원이 많지는 않으셨었어요. 근데 사장님들이 정말 한 분 한 분이 저를 너무나 따뜻하게 맞이를 해주셨고, 그리고 한 몇백 명이 있으신 것처럼 환호를 엄청나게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때 기억을 정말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광주는 제가 정말 저한테는 정말 뜻깊고 좀 특별한 곳이기도 합니다. 그냥 빈말이 아닙니다. 네. <laughs> 제가 마스크를 끼고 계셔서 사장님들의 표정을 잘 모른다고 생각하시겠지만 전 눈빛만 봐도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장님들한테 제가 진짜 광주 사장님들한테는 제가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을 한번 이 자리를 빌어서 하고 싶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요, 사장님들하고 우리 시크릿 브랜드에 대해서 핵심 내용을 간단하게 우리 볼까 합니다. 자, 사장님들, 우리 많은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브랜드의 연상?
즉 이런 것들이 이제 브랜드의 이미지를 만드는 것이거든요. 지금 보시는 이 이미지를 보시면은 어떤 생각이 떠오르세요? 코카콜라? 네, 그렇죠. 코카콜라 브랜드는 다 아실 거예요. 붉은색, 아무거나 다 떠오르는 거 붉은색, 흰색 곰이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또 굉장히 시원한 청량감. 코카콜라 별로 안 좋아하시나요? 네. 저도 특별하게 좋아하지는 않는데 꼭 먹을 때가 있어요. 네, 치킨, 피자, 느끼한 음식에는 반드시 있어야 되는 또 대명사의 또 탄산음료잖아요. 그리고 소주하고 함께 먹으면 또 괜찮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이 상표도 너무나 잘 알고 계시죠? 나이키. 네, 나이키는 로고만 봐도 나이키다 아실 거예요. 그리고 굉장히 편안한 스포츠 신발, 스포츠 용품으로도 너무나 잘 알려져 있죠. 자, 그리고 세 번째로는 애플, 사과, 아이폰, 이런 우리가 또 생각을 또 연상을 할 수가 있고, 네 번째로는 샤넬, 네, 명품. 네. 여자들은 우리 명품을 다 너무나 좋아하죠. 네, 그래서 또 저희 화장품을 좋아하고 있죠. 그죠? 네. 자, 이러한 브랜드 연상은요, 소비자가 브랜드의 로고라든지 상품이라든지 서비스를 등을 떠오르는 것들이 모두 이제 브랜드의 연상이라고 볼 수, 이미지나 감정들을 우리가 브랜드의 연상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자, 그러면은 우리 이 시크릿 로고를 보시면 어떤 것들이 연상이 되시나요? 너무 심오하신, 네. 사해, 소금, 머드, 건강함, 막 쥐어짜고 있는 거 아니시죠? 네. <laughs> 명품, 네. 너무나 많은 것들이 각자 우리 사장님들 마음속에서 아마 연상이 되실 거예요. 자, 우리 이러한 브랜드의 연상이라는 것은요, 제품, 서비스 이런 것들을 밀접하게 연결을 시켜줍니다. 바로 소비자가요, 제품을 구매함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거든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브랜드라는 무엇이냐, 너무나 많은 내용들이 있어요. 너무 많은 내용들을 내포하고 있지만 그냥 한마디로 정의를 하자면은요, 바로 가치를 생성하고 그 가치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좋은 브랜드라는 거는요, 결국은 다 신뢰에서부터 오는 거고, 그리고 진정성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자, 그럼 브랜드는 왜 중요할까요? 자, 사장님들 전자제품 하면 어느 브랜드가 떠오르세요?
삼성, LG,
삼성, LG. 아, 당연히 삼성이지, 당연히 LG지. 이렇게 나눠지시는 건 아니시죠? 우리가 보통 이제 다 떠오르는 삼성과 LG를 떠오르게 되잖아요. 자, 근데 왜 그 전자제품 중에서 삼성, LG가 떠오를까요? 이 제품을 써보면서, 아니면 우리가 이 서비스를 받으면서, 아니면 이 회사의 이미지를 보면서 뭔가가 통한 거예요.
서비스,
뭔가 내가 느끼고 통한 거예요.
이런 것들이 다 바로 신뢰에서부터 비롯되는 것입니다. 바로 신뢰가 바탕이 되면요, 제품을 구매하게 돼요. 그리고 그 제품을 구매하면서 많은 사람들한테 어떻게 하죠? 우리는 좋은 제품이 있으면 알리잖아요. 이거 좋으니까 이거 써봐, 이거 써봐. 저도 그러거든요. 저희 제품 엄청나게 얘기를 많이 해요. 그런 것들을 막 알리기 시작하면요, 결국은 브랜드가 지속이 되고 영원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의 시크릿 브랜드의 또 의미가 뜻이 무엇입니까? Sea, 사해 바다. 시크릿, 비밀. 사해 바다에서부터 온 이 비밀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 얘기를 절대 빼놓을 수 없습니다. 너무나 잘 아시지만 살짝 우리가 한번 볼게요. 이 사해의 역사에서부터 비롯이 됐죠. 조금 떨렸습니다. 네. <laughs> 흥분했습니다. 아, 사해를 가야 되는데 못 간 마음에 비통함이 있어서. 네. 다음에 우리가 코로나 정말 정말 잠식이 되고 사장님들하고 함께 저는 사해 꼭 한번 가보고 싶습니다. 우리 꼭 한번 가봐요. 네. 자, 우리 사해는요, 수천 년 전부터 지구상에서 가장 오래된 스파로 이미 알려져 있었어요. 그 세계의 미인이 클레오파트라도 매년 60번을 방문을 하면서 이 클레오파트라가 로마에 있는 안토니오한테 충성을 맹세하는 대신에 나는 사해에 대한 독점권을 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엔게디라고 하는 그 유적지를 가면은요, 클레오파트라가 화장품 공장 그 유적지가 또 있고요. 그 사해 연안 주변에는 또 가보신 우리 사장님들 아시겠지만 스파나 뭐 피부과 이런 데가 많죠. 왜냐하면 헤롯왕부터 비롯해서 지금까지도 많은 분들이 사해를 찾는 이유가 있어요. 피부병을 낫기 위해서 가는 곳입니다. 이 독특한 이곳이 바로 힐링과 미의 원천인 이곳이 바로 지형적인 특색 때문에 그렇죠. 지구상에서 가장 아래 420m나 무려, 사실은 감이 안 와요. 감이 안 오는데 굉장히 어마어마하게 깊은 것 같아요. 그죠? 요르단강 물이 이렇게 들어가면서 유입이 되면은 나올 데가 없고 오로지 그냥 증발만 되죠. 아주 높은 온도와 햇볕 때문에 증발만 돼요. 그럼 그 속에는 무엇만 농축이 돼 있을까요? 미네랄만 농축이 돼 있습니다. 그렇죠. 소금, 뭐 이런 것들의 미네랄만 농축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미네랄은 사해에서만 있는 미네랄을 포함해서 20여 종이나 넘는 그러한 미네랄을 갖고 있고, 일반 해수에는 염화나트륨은 사실상 피부를 굉장히 건조하게 하거든요. 그런데 사해에는 바로 피부를 건조하게 하는 이 염화나트륨은 최소화가 들어있고, 그 외에는 마그네슘, 칼슘, 칼륨, 아연, 인, 황 이런 성분들이 무수하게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의 피부를 굉장히 건강하게 만드는 바로 이러한 원료, 아까 말씀하셨던 소금과 머드죠. 바로 이 소금과 머드 때문에요, 사장님들이 우리 제품을 쓰셨을 때에 분명히 나타나는 효과가 있으시죠? 이런 것들이에요. 정말 아마 사장님들 다 느끼실 겁니다. 피부 속이 촉촉하다. 보습력이 좋다. 그리고 뭔가가 막 기능이 막 대사 기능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사람도 에너지가 대사 기능이 좋아지면 건강해지고 상당히 넘치잖아요. 활력이 넘치잖아요. 피부도 마찬가지예요. 그렇게 되면 젊어지죠. 젊어진다라는 건 궁극적으로 화장품에 있어서 가장 해결해주는 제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되면요. 피부 장벽이 강화가 되면서 피부 톤도 맑아지고 주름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케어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부드러운 피부결을 가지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해서 시크릿이 브랜드가 만들어지고 화장품 브랜드가 시작이 된 것이거든요. 자, 2005년도에 리테일부터 우리가 스타트했죠. 설립을 했어요. 그때 사장님들 화장품이라는 거는요, 실제로 써봐야지 아는 거죠. 체험을 해봐야 돼요. 그래서 미국에서 이미 벌써 저희가 백화점, 면세점 이런 샵에서 오픈을 하면서 체험 문화가 그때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사장님들 어떤 우리가 문화를 갖고 있으시죠? 와우 파티, 맞습니다. 와우 파티 이 문화를 가지고 있는 거는 굉장히 독특한 거예요. 상당히 다른 회사에서도 이 와우 파티 체험 문화에 대해서 부러움을 많이 갖고 있고요. 쉽지 않다라고 합니다. 근데 우리는 너무나 자연스럽게 지금 되고 있어요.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시크릿 다이렉트 코리아를 만난 이분들이 38만 명이나 되세요. 그리고 지금 지사가 계속 늘어나고 있고요. 앞으로도 늘어날 예정이죠. 지금 현재 9개 지사를 갖고 있고, 그 다음에 저희가 또 라인까지도 확장을 했죠. 뷰티, 헬스, 리빙까지. 그래서 140여 종이 넘는 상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너무나 우리 사장님들이 사랑하는 상품 뭐가 있습니까? 샴푸. 그죠? 머드 샴푸. 네, 너무 많긴 해요. 근데 이제 베스트셀러 중에서 샴푸하고 컨디셔너가 저희가 2020년 기준으로 150만 개가 판매가 됐고요. 그리고 바디 버터가 110만 개나 판매가 됐습니다. 자, 우리 시크릿 정말 대단하죠. 네. 저도 너무 자랑스럽고 뿌듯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9년을 잊지 않겠어요. 네. <laughs> 자, 우리는 근데 이런 시크릿 브랜드가 무에서 유로 만들어지게 이 모든 것들이 된 것이 바로 이분 때문이었죠. 아이작 벤 샤바트 회장님 때문이었습니다. 이 아이작 벤 샤바트 회장님은요, 이스라엘에서 미국으로 오셔가지고 가족과 함께 그리고 지인분들하고 함께요, 사업을 조그만한 아이스크림 사업부터 시작해서 키오스크 사업을 하면서 확대를 해갔어요. 그래서 그때 아셨습니다. 아, 가족과 함께 하면 부의 공동체를 우리가 이룰 수 있다라는 걸 아셨어요. 근데 누구보다도 아무래도 이스라엘 사업에 눈이 떠 있으셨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우리가 이 독특한 사이의 생명력을 가지고 어떤 사업을 하면 좋을까라는 고민 끝에 바로 만들어낸 것이 저희 시크릿 브랜드인 사해 미네랄 코스메틱 화장품 브랜드를 탄생하신 겁니다. 탄생시키신 겁니다. 그죠? 자, 우리가 이렇게 해서 이 회장님의 이러한 회사의 시크릿의 그 사명이 있어요. 이 사명을 보시면 독보적인 제품과 혁신적인 기회를 가지고 우리가 남다른 이러한 기업 문화를 해서 어떤 문화, 어떤 부의 공동체입니까? 글로벌 부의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사실 얘기하면서 굉장히 사실 제가 지금 많이 좀 흥분이 된 것 같아요. <laughs> 오랜만에 사장님들하고 이렇게 말씀을 또 나누니까 좋기도 하고 저희 제품을 소개한다는 것이 전 이렇게 좋은지 진짜 오늘 다시 한번 또 느꼈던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우리 아이작 벤 샤바트 회장님이 시크릿 브랜드를 만드셨고 바로 이분의 가치이자 철학이 어디서부터 오냐? 가족입니다. 그래서 사장님들과 함께 다 우리는 모두 공동체, 가족이시다. 그래서 부를 함께 나누자라는 신념을 갖고 계신 거죠. 우린 고품격 사해 화장품 전문 브랜드입니다. 바로 이 시크릿과 함께 라이브 바이 시크릿 그리고 아이언 플라워, 또 더 크게 우리가 지금 클럽 시크릿까지 브랜드가 이제 확장이 됐죠. 다음 시간에는 저희 또 잘생기고 우리 멋진 제 눈을 피하십니다. 정충원 캡틴님 더 자세하게 클럽 시크릿에 대해서 설명을 또 드릴 겁니다. 자, 우리 시크릿 브랜드는요, 수천 년 동안 간직해온 이 사해의 비밀을 과학과 첨단 과학과 이스라엘의 연구진과 함께해서 우리 뷰티 케어를 또 만들어냈죠. 자, 우리의 컨셉은요, 일단 사이언스 내추럴 컨셉으로 해서 정말 뷰티의 젊고 건강함을 만들어주는 시크릿 브랜드로 우리가 탄생이 된 것이고, 그리고 라이브 바이 시크릿은요, 엄선된 원료하고 최소의 공정을 해서 과학기술을 우리가 접목을 시켜서요. 자, 그린 라이프의 컨셉을 가지고 온 가족이 헬스 솔루션을 가질 수 있는 바로 브랜드입니다. 그리고 아이언 플라워는요, 일상에 있어서 우리가 라이프 스타일을 다 즐길 수 있는 그러한 또 브랜드입니다. 자, 우리가 이 모든 브랜드를 지금 사장님들이 정말 핵심 내용만 같이 좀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좀 시간이 사실은 굉장히 짧지만 좀 어떻게 좀 사장님들이 좀 이해는 되셨나요? 네, 좀 공감은 하시나요? 네, 지금은 정말 상품을 잘 만드는 시대입니다. 누구나 상품은 다 잘 만들 수 있고요. 잘 따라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상품에 우리가 그 스토리 있죠. 우리만의 스토리를 담는 상품은요, 절대로 누구도 따라할 수가 없습니다. 그게 브랜드의 강력한 자산인 거죠. 그래서 우리 사장님들께서 우리 상품에 우리 브랜드의 가치를 담뿍 담아서 우리 가치를 함께 나누고, 그리고 우리 여기 계신 우리 광주 사장님들, 그리고 우리 여기 계신 우리 리더 사장님들, 직원분들은요, 우리 브랜드의 가치를 높여주면서 앞으로는 더 시크릿과 함께하는 행복한 사업이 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다음 시간에 또 뵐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또 우리 사장님들 연말이잖아요. 이제 연말 마무리 잘 하시고 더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